내 이름은 토모모리 사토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누군가에게 마음을 전하기 위해 편지를 쓰기 시작했다. 좀 올드하긴 하지만 난 말로 표현하는 게 서툴러서 이 방법이 최선이야. 러브레터는 처음 써보는데 긴장되네. 손이 덜덜 떨려서 제대로 못 쓰겠어. 아야노네 교실은 다른 건물에 있어서 좀처럼 볼 수 없다. 하지만 이렇게 편지를 두고 가면 분명 읽어줄 거야. 이제 남은 건 제발 읽어주길 바라는 것뿐. 제발 읽지도 않고 그냥 버리지만 말아줘. 아야노 유바는 우리 학교에서 유명한 음악과 학생이다. 다가가기 어려운 차가운 이미지지만 아름답고 피아노 실력도 뛰어나 많은 이들이 동경하는 존재다. 나도 실제로 본 건 몇 번 안 되지만 하지만 보자마자 첫눈에 반해버렸다. 아, 그냥 편지 하나 썼을 뿐인데 무슨 대단한 일을 한 것 같은 기분이야. 아직 아무것도 시작되지 않았는데. 아야노는 이런 고백을 많이 받아봤을 테니까 아무 대답도 안 할지도 몰라. 아, 이런 내 신발장에 답장을 달라는 부탁도 걔 입장에선 귀찮게 느껴질 수도 있을 거야. 아야노는 매일 피아노 연습에 바쁘니까. 답장을 받기도 전에 나는 불안으로 가득했다. 그런 아야노에게서 답장이 왔다. 말도 안 돼! 아? 어, 왜 그래, 사토시? 아, 아, 아무것도 아니야. 미안하대. 그, 먼저 교실에 들어가자. 가슴이 미친 듯이 뛰었다. 태어나서 이렇게 긴장한 적은 처음이야. 뭐라고 썼을까? 나는 용기를 내서 편지를 열었다. 아, 그렇구나. 그럴 줄 알았어. 결론부터 말하자면 나는 차였다. 뭐 말 한마디를 나눈 적도 없으니까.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좋아한다고 하면 누구라도 당황할 거야. 냉정하게 생각하면 당연한 결과였다. 그래서일까 이상하게도 전혀 슬프지 않았다. 거절하긴 했지만 글 속에서 그녀의 따뜻한 인품이 느껴졌다. 정말 멋진 사람이야. 오히려 더 반해버렸어. 어쩌면 이건 사랑이 아니라 팬심이겠지. 나는 앞으로도 그녀의 멋진 활약을 응원한다는 마음을 담아 답장을 보내기로 했다. 아야노, 앞으로도 뒤에서 응원할게. 자, 이제 끝이야. 오늘부터 난 아야노의 팬 일 호야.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고 생각한 나는 이제 그녀를 팬으로서 좋아하기로 마음먹었다. 다음 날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 에? 편지잖아. 어? 아야나한테서 온 거잖아. 왜지? 그냥 감사 인사만 했을 뿐 답장할 만한 내용은 아니었을 텐데. 아무튼 일단 읽어야지. 안 읽으면 아무 일도 시작되지 않으니까. 음, 그렇구나. 저번에 내가 보낸 편지는 고백이라기보다 팬레터라서 답장을 해준 거구나. 팬 서비스는 충실한걸. 근데 좀 개인적인 내용도 써있네. 그치만 끝에는 연애는 싫어라고 딱 잘라 말했어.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는 가능성이 거의 영이라고 봐도 되겠지. 아야노가 보낸 편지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답장해줘서 고마워. 서로 다른 건물에서 수업을 듣다 보니 네가 누군지 몰랐지만 앞으로는 사토시, 네 이름을 기억해둘게. 아직 팬이 생기기엔 한참 부족한 실력이라고 생각하지만 응원해줘서 정말 고마워.
하지만 난 연애는 하고 싶지 않아.
답장을 받으면 답장하는 게 예의지. 점심시간에 쓴 편지를 다시 신발장에 넣어야지. 아야노가 조금이라도 나에 대해 알아줬으면 좋겠어. 그게 바로 팬의 마음이니까. 그래서 짧게 메시지를 썼다. 다음 날 또 답장이 왔어. 이번에도 끝에 연애는 하고 싶지 않아 라고 써있지만 그래도 덕분에 아야노가 평소에 어떤 생각을 하는지 조금은 알 것 같아. 그렇구나. 계속 사귀자고 조르지만 않으면 편지를 주고받아도 괜찮은 거겠지? <laughs> 좋아. 앞으로도 아야노한테 편지를 써야지. 삼 학년이 된 이후에도 우리는 계속 편지를 주고받았다. 답장이 불규칙하게 오긴 했지만 그래서일까 매일 신발장을 확인하는 게 너무 즐거웠다. 그녀는 여전히 편지 마지막에 연애는 하고 싶지 않다라고 쓴다. 편지로 얘기할 땐 꼭 끝에 그렇게 써야 한다고 생각하는 건가? 아야노는 가끔 현실 감각이 좀 떨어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서 왠지 그럴지도 모르겠다는 기분이 들었다. 다음에 한번 물어봐야지. 이 년 가까이 편지를 주고받았지만 실제로 만난 적은 한 번도 없었다. 음악가에서 유명하고 무척 바쁜 친구니까 팬으로서 방해하고 싶지 않았다. 아니, 실은 괜한 짓을 했다가 미움받기 싫어서 그런 거긴 하지만 비록 편지일 뿐이지만 이 학교에서 아야노랑 이렇게 사적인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는 사람은 아마 나뿐일 거다. 이 특권을 놓치고 싶지 않아. 이제 나도 오늘부터 삼 학년이야. 좋았어. 새로운 반 친구들과 잘 지내야지. 크게 달라지지 않은 평범한 일상이지만 마음만큼은 새롭게 다잡고 교실로 들어선 그 순간.
어, 사토시다. 얘가 그 소문의 걔야? 와, 대박. 진짜잖아.
응? 애들아, 왜 그래? 이렇게 많은 여자애들에게 둘러싸인 건 태어나서 처음이었다. 게다가 한 번도 같은 반이었던 적이 없는 애들뿐이야. 설마 장난치려고 일부러 이러는 건가?
너 어떤 여자애한테 계속 러브레터 쓰고 있지?
아하, 그것 때문이었구나. 편지를 주고받는 게 일상이 되다 보니 이젠 경계심도 풀려서 쉬는 시간에도 아무렇지 않게 교실에서 쓰게 됐다. 아마 누군가 그걸 보고 친구들한테 얘기했겠지. 그래서 다른 반 애들까지 알게 된 거고. 방심했어. 이제 다들 내가 이 년 동안 계속 차였다는 걸 알게 되는 거 아니야.
방금 애들이랑 그 얘기하고 있었어. 이 년 동안 그렇게 꾸준히 할 수 있다니 완전 해바라기네.
응? 해바라기라고? 일이 점점 커졌다. 토모모리 사토시는 해바라기 같은 남자다 라는 소문이 퍼지면서 요즘 세상에 드문 인물로 여학생들의 주목을 받게 되었고 매일 고백을 받는 처지가 되었다. 고백하는 건 그렇다 쳐도 왜 다들 편지로 고백하는 거지? 아, 난 예나 지금이나 아야노뿐이다. 정성껏 써준 편지는 고맙지만 난 거절당하는 게 얼마나 괴로운 일인지 누구보다 잘 알기에 나는 시간을 들여 모든 편지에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답장을 썼다.
사토시 때문에 신발장 앞에 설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린다. 오늘은 왔을까?
그의 고백을 거절한 뒤 시작된 편지 교환이 어느덧 이 년 가까이 이어졌다. 규칙적이지는 않았지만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답장이 왔었다. 벌써 일주일이 넘었는데 왜 안 오는 거지? 오늘은 분명 올 거라 생각했었는데 벌써 일주일이 지났는데 왜 안 오는 걸까? 이렇게까지 늦은 적은 없었는데 맨날 거절해도 계속 보내줬었는데 나는 매번 편지 끝에 연애는 하고 싶지 않다는 문장을 적곤 했다. 혹시 그게 마음에 안 들었던 걸까? 만약 그렇다면 이제 와서 왜? 사토시를 좋아하냐 마냐를 떠나서 내게는 절대적인 자유시간 자체가 부족하다. 피아노 연습 때문에 누구와 놀 여유도 없고 연애라도 하게 되면 그 사람이 힘들어질 게 뻔하다. 그래서 지금까지 받은 고백들도 전부 거절할 수밖에 없었다. 애초에 처음 고백했을 때 거절했으니까 지금 답장이 안 오는 건 당연한 일이야. 오히려 지금까지 계속 편지를 주고받았던 게 특별한 거고. 그런데 답장이 안 오는 게 왜 이렇게 슬프지? 연습으로 지친 나에게 유일한 원동력은 사토시의 편지였다. 그 편지를 통해 난 위로를 받았고 힘을 얻을 수 있었다. 어라? 여긴 어디지? 정신을 차리고 보니 낯선 구역에 와 있었다. 여긴 일반고 학생들이 있는 건물 같은데 사토시가 있는 곳이야. 사토시가 보고 싶어서 온 건 아니야. 여기도 같은 학교 건물이잖아. 그냥 구경하러 온 것뿐이라고. 음악가 천재 아야노 선배다. 이런 평범한 건물에 선배가 왜 있는 거지? 드디어 사토시네 반 교실 앞까지 왔어. 여기까지 와버렸으니 사토시네 교실이 어떤지 봐야 다시 연습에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아. 편지로만 이야기하던 사토시의 모습을 실제로 보기 위해 교실 안을 슬쩍 들여다본 순간
답장도 썼어. 자, 여기.
에이, 차였네. 당근이지. 사토시는 해바라기잖아. 아니, 근데 정성 대박이다. 역시 해바라기는 달라.
어쩌지. 다른 애들 편지 답장 쓰느라 정작 아야노한테 줄 편지는 전혀 못 썼잖아. 아야노는 계속 날 거절했지만 매번 답장을 보내줬다는 건 편지를 주고받는 것 자체는 싫지 않다는 뜻일 것이다. 그래서 나도 계속 쓰고 있었던 거고. 더는 다른 사람의 러브레터 받고 싶지 않아. 하지만 그렇다고 대놓고 거절할 수도 없고.
뭐, 뭐야 저건? 여자애들한테 둘러싸여 있잖아. 사토시는 날 좋아했던 거 아니었어? 나만 좋아한다고 썼던 건 거짓말이었나? 사토시!
아, 어, 네, 제가 사토시인데요.
진짜 네가 사토시 맞아?
넌 아야노지? 이 년 동안 편지를 주고받았지만 얼굴을 본 적은 한 번도 없었기에 우린 서로가 정말 맞는지 확신이 서지 않았다.
아, 진짜 둘 다 맞아. 그러니까 걱정 마. 이쪽이 아야노고 이쪽이 사토시야. 이제 알겠지? 근데 음악가 학생인 네가 여긴 어쩐 일이야? 그건 사토시 네가 해바라기가 아닌 것 같아서 한마디 하러 온 거야.
뭐?
이렇게 여자애들한테 둘러싸여 있다니 날 좋아한다는 말은 전부 거짓말이었던 거야? 우린 여태껏 편지로만 얘기했으니까 네가 반에선 어떤 앤지 전혀 몰랐는데 이렇게나 문란한 사람이었을 줄은 몰랐어.
아야노, 진정해. 그건 오해야.
맞아, 사토시는 해바라기야. 우리 모두 사토시한테 차였거든. 아야노 한 사람만 좋아한다고 하면서 우리 고백은 받아줄 수 없다고 직접 답장 써줬어. 그, 그치만 정작 나한테는 답장이 안 왔는걸?
다른 애들 편지에 답장 쓰느라 아직 못 썼어. 요즘 편지 쓸 시간이 전혀 없었어. 아야노, 정말 미안해.
맞아. 다른 반 애들도 사토시한테 편지 보냈거든. 그 애들한테 일일이 답장 써주고 있었대. 그, 그랬구나.
설마 그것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야?
그야 네 편지를 받는 게 너무 즐거우니까. 근데 갑자기 답장이 안 와서 걱정했었어.
점심시간, 반 여자애들의 강력한 푸시 덕에 난 아야노와 함께 밥을 먹게 되었다. 미안해. 우리 반 애들 때문에 괜히. 연습 때문에 바쁠 텐데.
괜찮아. 마음만 먹으면 시간은 언제든 만들 수 있으니까.
아야노는 점심시간에도 늘 피아노 연습을 하느라 누군가와 식사할 여유조차 없었다. 아니야, 그건 변명이야. 사실 나도 편지 주고받는 것만으로 만족하고 있었잖아. 그 어중간한 관계에 안주하면서 제대로 용기 내서 다가가 보려 하지 않았던 것뿐이야.
왜 그래? 어디 아파?
아니, 전혀. 이제 와서 후회해봤자 뭐해. 아야노가 어렵게 날 위해서 시간을 내줬는데 이 시간을 즐겁게 보내야지. 그녀는 함부로 넘볼 수 없는 사람이다. 긴장하는 게 당연한 상황인데도 이상하다. 하나도 안 긴장돼. 오히려 너무 편해. 편지 덕분에 아야노의 취향이나 좋아하는 걸 알고 있어서 그런가 말도 술술 나오고.
어, 종쳤네.
<laughs> 슬슬 돌아가야겠다. 즐거운 시간은 정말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 아야노와 직접 만나 대화한 오늘, 내 안에서 뭔가가 달라졌다. 이제 편지만으론 부족해. 저기, 아야노, 혹시 괜찮다면 시간이 될 때만이라도 여기서 같이 점심 먹을 수 있을까? 편지 주고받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직접 이야기하는 게 정말 좋아서.
응, 좋아. 앞으로 매일 그러자.
뭐? 그래도 돼? 연습은 괜찮아?
요즘 무리하지 않으려고 노력 중이거든. 네가 그렇게 하라고 했잖아.
그러고 보니 잘난 척하면서 그런 얘기를 썼던 것 같아. 그치만 뭔가 무책임하게 들리진 않았어. 나는 동아리도 안 하고 몰두하는 일도 딱히 없는 사람이니까.
그렇지 않아. 지금까지 무탈하게 피아노를 칠 수 있었던 건 다 네 덕분인걸.
아, 그렇구나. 그럼 내일 여기서 만날까?
응, 좋아.
받아줘서 고마워.
나라고 맨날 거절만 하는 사람은 아니거든. 역시 내가 그런 사람으로 보이는 건가? 피아노를 핑계로 지금까지 뭐든 다 거절해왔으니까. 바빠서 연애는 안 된다고 했지만 이젠 나조차 그 말의 설득력을 느끼지 못하고 있어.
그렇게 우리들은 약속대로 점심시간을 함께 보내기 시작했다. 그래서 어제 수업 중에 그런 일이 있어서.
그랬구나.
<laughs>
어? 갑자기 왜 웃어?
아니, 역시 이렇게 직접 얘기하는 게 편지를 쓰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편하다는 걸 새삼 느껴서. 편지 쓸 땐 무슨 얘기를 쓸지 고민해야 하고 하고 싶은 말을 다 못해서 아쉬울 때가 많았는데 지금은 그냥 마음 가는 대로 다 말할 수 있어서 좋아.
나도야. 난 네가 말수가 작은 편이라고 생각했거든.
처음 봤을 땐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하지만 그 조용한 분위기가 아야노가 인기 있는 이유일지도 몰라.
근데 지금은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서 스스로도 놀라워. 너랑 얘기하고 나면 목이 살짝 쉴 정도야.
피아니스트라서 다행이지. 가수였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아야노랑 이야기하는 건 정말 즐겁다. 하지만 이렇게 얼굴을 보고 얘기할 수 있는 건 점심시간뿐이다. 아야노는 워낙 바쁜 사람이니까. 그러고 보니 아야노랑 이렇게 직접 이야기한 이후로 편지는 거의 안 쓰게 됐네. 요즘은 톡으로 주고받는 일이 많다 보니 편지로 주고받는 시절처럼 그게 화제가 되거나 인기 요인이 될 일은 없을 것 같아. 그때 아야노의 살짝 시무룩한 표정이 눈에 들어왔다. 아야노? 갑자기 왜 그래?
아니야, 아무것도. 그냥 이렇게 즐거울 줄 알았으면 좀 더 일찍 널 만났으면 좋았을 텐데. 우리 이제 고삼이잖아. 졸업까지 일 년도 안 남았고. 난 음대에 진학할 거라 이렇게 같이 밥 먹는 것도 곧 어려워질 거야.
아야노, 그럼... 잠시 망설였지만 지금 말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다. 아야노, 우리 사귀자. 처음 너한테 편지를 보냈던 그때부터 지금까지 난 변함없이 널 좋아해.
어,
아무 말도 안 하는 걸 보니 이번에도 역시 안 되는 건가?
피아노 연습 때문에 데이트할 시간이 많진 않을 거야. 그래도 괜찮다면 좋아.
정말? 고마워. 나도 올해 수험 공부를 해야 하거든. 근데 네가 곁에 있어준다면 힘낼 수 있을 것 같아.
나도 너랑 함께 열심히 하고 싶어.
그렇게 난 아야노와 사귀게 됐다. 점심시간 방과 후 아야노와 함께 보낸 시간들이 내 고등학교 시절 가장 소중한 추억이 되었다. 수업일이 가까워지자 우리는 점점 더 바빠졌고 자주 만나긴 힘들어졌지만 그렇다고 관계가 멀어진 건 아니었다. 직접 만날 수 없을 땐 예전처럼 편지를 쓰면 되니까. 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우리는 서로 다른 대학에 진학했고 한동안은 장거리 연애를 하게 되었다. 하지만 편지 덕분에 잘 버텨낼 수 있었다. 아싸, 오늘도 왔네. 톡으로도 자주 연락했지만 손으로 꾹꾹 눌러 쓴 편지 역시 계속 주고받았다.
편지는 우리만의 특별한 소통 방식이니까. 그렇게 나와 아야노는 결혼하게 되었다. 아야노는 유명한 피아니스트가 되었고 신부가 아깝다는 말을 종종 듣긴 했지만 난 전혀 개의치 않았다. 편지 한 통으로 시작된 우리 사이, 넘볼 수 없을 것만 같았던 그녀와의 거리를 내가 한 걸음씩 천천히 좁혀왔기에 지금 이 자리에 함께 올 수 있었던 것이다.